오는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안철수의원이 김해 봉하마을을 찾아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부산시장과 경남도지사 후보에 대해서는 일정대로 일을 추진 중이라며 말을 아꼈습니다. 송준우기자입니다.
안철수의원과 새정치 추진위 윤여준 의장 등 관계자들이 김해 봉하마을을 찾았습니다. 안 의원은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를 참배한 뒤 권양숙 여사의 사저를 찾아 30여 분간 인사를 나눴습니다. 부산시장 후보로 오거돈 전 장관을 지난해 11월 만나 영입 제의를 했느냐는 질문에는 즉답을 피하며 간접적으로 시인했습니다.
모든 것은 상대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독단적으로 어떤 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힘들고 함께 상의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철수의 이름을 걸고 출마할 뚜렷한 후보군이 드러나지 않고 있는 경남 지역에 대한 대책에 대해서도 즉답은 피했습니다.
선거 일정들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책임감 있게 참여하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의원은 경남에도 중량감 있는 후보를 찾고 있지만 마땅한 사람을 찾지 못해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안철수의원의 김해 봉하마을 방문은 지난해 5월에 이어 7개월여 만입니다. 이른바 민주당과 친노그룹의 집중 견제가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안 의원의 봉하 방문이 지역 야권 성향 유권자들의 마음을 넣는 효과를 거둘지 주목됩니다. KNN 송준우입니다.